라면 가게는 그냥 껌이었네. 이게 진짜 어려운 게임이네. 와, 이거 어떻게 깨요 이걸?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견뭉이다. 이번에 보여드릴 게임은 슈의 초코 공장. 예! 2월 14일 날 빈에게 준 초콜릿 만들어 가지. 아, 저 시간 가고 있네? 뭘 만들어야 돼? 뭘 만들어야 돼요? 뭐 하는 거야? 아, 위에 떠있는 거 이거요? 아, 오케이, 알았다. 다시 합시다. 딸기. 다음에 찍어. 왜 안 찍어? 아! 아니, 타이밍 맞춰서 하는 거야? 와, 대박이네. 아, 다시 하자. 아, 좀 늦었어요. 앙! 너무행. 아니야. 아! 갑분싸. 그냥 <laughs> 다시. <laughs> 그렇죠, 지금이야. 오케이. 타이밍 알았어요. 자, 찍을 때, 딸기가 찍을 때 지금 보내주면은, 자, 됐죠? 안 됐죠? <laughs> 지금이야. 그렇지. 아. 오케이. 타이밍 알았어요.
A few minutes later.
자, 이것만 이제 하면 됩니다. 딸기 짜고. 아, 왜 저기 지나가? 아, 이거 무조건 한 번에 성공해야 되는데. 이제 알겠다, 이제 알겠다, 이제 알겠다, 이제 알겠어요. 아, 내가 이거 왜 하고 있지, 근데? 타이밍을 알아야겠다. 아, 너무 늦었어. 찍었을 때 내보내야 돼. 그쵸? 역시 찍었을 때 내보내야 돼. 찍었을 때. 그쵸? 딸기는 저 찍고 내려올 때쯤에 보내줘요. 그쵸? 자, 저 찍고 내려올 때쯤에 보내줘요. 아, 초코잖아. 오케이. 타이밍 알았다. 자, 오늘 초코공장 클리어하는 모습 보여주겠습니다. 잘 보세요. 일단 이거 찍는 거부터 끝내야 돼요. 자, 초코 두 개죠? 자, 저 찍었을 때 내보내줘요. 아니죠? 다시 해야 되죠? <laughs> 자, 저 찍었을 때 내보내줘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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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딸기 만들어줘요. 딸기 만들어주고 내려올 때쯤에 내보내줘요. 끝났죠? 빨리 빼빼로 빼빼로 이거 해야 돼요. 시간 없어요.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없어요. 자, 밀크밖에 안 남았어. 자, 이거 짜야 돼. 자, 이거 또 내보내주고, 이거 주황색 해주고, 내보내고, 밀크 짜주고, 이거 내보내주고, 내보내, 빨리 내보내, 내보내, 빨리 시간 없어. 그렇지. 노란색 해주고, 내보내주고, 밀크 또 짜주고, 이거 내보내주고, 내보내, 빨리 내보내, 이것도 내보내줘. 자, 이것도 밀크 해주고, 자, 그 다음에 노란색 또 해주고, 내보내주고, 이거 밀크 짜주고, 이것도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 빨리 해주고. 야, 끝났어요. 이것만 하면 돼요. 이것만 하면 끝나요. 아, 노란색 없어요. 멍청이에요? 노란색 없다고 이 멍청한 자식아. 어? 이 개멍청이세요? 내보내주고, 초록색 2개, 초록색 2개, 오케이. 초록색 2개, 초록색 2개, 초록색 2개. 자, 이렇게 초록색 2개 내보내주고, 자, 하나 남았어요. 초록색 하나, 초록색 하나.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내보내주고, 자, 주황색 하나, 주황색 하나. 아니, 노란색 말고 주황색! 시간 없어! 아, 너무 쉽네, 이거. <laughs> 아, 진짜. 아, 개껌인데? 와, 여러분들 이게 어려워요? 에헤, 이거 못 깨면 진짜 게임 하면 안 되죠. 아, 자, 이렇게 해서 초코공장 또 클리어 했습니다. 아, 너무 쉽네. 빠빠. 어디 후기 좀 볼까? 너무 실망스러운데. 아, 그래도 재밌어요는 이게 더 많네. 왕짜증 어려운 사람 공감 누르기. 안 어려워 비공감. 어떻게 100초 안에 만드는, 아, 1시간에 하지 이렇게 하고 싶으면 공감 누르기. 그냥 만들어요. 아유, 아슬아슬했네. 그때가 12초 남았네. 그때 힘들어 죽겠다 하고 싶은 사람 공감 누르기. 전혀 힘들지 않고 정말 행복했어요. 아니, 노란색 말고 주황색! 시간 없어! <laughs> 이걸 못 깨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오, 갓겜인데? 너무 재밌고. 12만 채웠습니다, 제가. 오케이. 자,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미난 슈게임으로 돌아올게요. 빠빠.